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오 일 금요일입니다. 주말장입니다. 자, 지금 어, 골드, 실버 어, 시장은 골드는 박스권 횡보, 어, 어, 실버는 하락했습니다. 예. 어, 오십육 불 구십 센트까지 빠졌다가 지금 오십칠 센트에 지금 현재 상승해서 횡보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뭐 실버는 수익 실현 물량이 나왔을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입니다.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실버가 급격한 상승은 없을 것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음, 은근하게 상승할 가능성이 많다. 단지 이제 지금 전체적으로 어, 이 현물 자체가 지금 수급 부족이라는 것은 이미 뭐 알려진 내용이기 때문에 에, 지금 현재 뭐 이 하락하는 부분은 수익 실현 물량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제법 큰 폭의 하락을 했습니다. 한 이 퍼센트대 넘게 하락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골드는 지금 현재 박스권에서 뭐 거의 횡보를 하고 있는, 에, 추세선을 크게 이탈하지 않는 그런 시장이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다행히 사천이백 불대를 잘 유지를 해가는 뭐 이런 흐름이다. 사천이백 불대를 잘 유지를 해야 금리 인하가 오게 되면, 어, 상당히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이, 이 지지를 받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그 밑으로 사천백 불 밑으로 빠지면 큰 어떤, 어, 이 상승에 대한 그런, 음, 이 효과는 별로 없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고, 사실은 십이월 달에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은 시장 반영을 많이 했다고 봐요. 예. 실버가 반등하면서, 어, 지금 현재, 예, 골드도 따라 상승을 했는데 뭐 거의 선반영이 좀 많이 됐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어, 실버가 상승한 거는 이미 이제, 에, 수급 부족이라는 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막 그런 영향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크게 상승했으면 하루 정도 조정받는 거는 당연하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주말장입니다. 아, 어쨌든 뭐 주말장 항상 봐보면 최근 들어서 <laughs> 주말에 뭔가 이슈가 되고 뭐 내용이 터지고 이러면서, 어, 시장이 많이 출렁거렸는데, 지금은, 어, 다음 주에 십 일 날 금리 인하를 앞두고, 어, 시장은 좀 숨고르게 하는, 어, 서로 이 경계 심리가 작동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거의 자산시장이 뭐 소폭 상승 내지는 보합 행보를 하는 그런 장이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그 미국의 실업보험 청구, 목요일 날 실업보험 청구, 실업수당 청구죠. 예, 이게 이제 나왔죠. 나왔는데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예. <clears throat> 십구만 천 건. 예. <clears throat> 그 전주가 십구만 삼천 건인데 십구만 천 건이 나왔는데 삼 년 내에 최저치다 이렇게 나왔어요. 지금 올해 미국의 연감원 규모를 보면 역대급이거든요. 팬데믹 이후에 올해 감원 숫자가 가장 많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그 영향 자체가 보면 이제 에이아이로 통해 가지고 인력을 대체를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이, 이 안내 데스크 같은 데라든지 뭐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서비스 이렇게 전화 누르면 응대하는, 예, 텔레마케트. <clears throat> 텔레마케트가 거의 에이아이 쪽으로 많이 빨려 들어갔죠. 음. 전화 응대하는 이런 안내라든지 이런 부분은, 어, 에이아이가 지금 거의 이 장악을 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어, 서비스 대응하는 쪽에도 지금 에이아이가 많이 이렇게 지금 잠식을 해서 그런 부분으로 일자리를 에이아이가 많이 대체하는 이러한 영향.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의 이민정책 뭐 이러면서 이제 그 자리가 없어지면서 아예 안 채워져 버리는 거, 그 자리 자체를 없애버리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면서 어, 이천이십오 년은 팬데믹 이후에 가장 큰 이 가문이 있었는데, 어, 실업보험 청구는 <clears throat> 삼 년 내 최저다. 이렇게 지금, 음, 나왔죠. 그런데 지금은 사실은 실업보험 청구가 높아야 됩니다. 높아야 금리 인하를 하죠. 그런데 뭐 이거는 <clears throat> 큰 지금, 어, 실업률에 대해서 큰 영향은, 어, 주지 못하는 것 같아요. 네, 금리 인하에 대한 내용에, 에, 그, 이 영향을 주지는 못한다. 예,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시장은 지금 현재 어쨌든 뭐 다음 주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를 앞두고 전체적으로 눈치 게임 하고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쯤 해서 어, 골드 국제 시세, 국내 시세를 점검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회원가입 많이 하셔서 어, 좋은 정보를 매일 오전에 시황 분석을 해서 올려드리니까 어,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고, 또 교육 프로그램에 딜러 이상 가입하시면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에, 참여하셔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골드 실버에 투자를 하려고 하면 배우고 익히고 나서 투자해도 늦지 않다. 예. 그래서 아주 기본적인 음, 부분만 잘 교육을 따라오시더라도 어, 내가 내 자산으로 손해보지 않는다. 예. 안전자산에 투자를 했는데 손해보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 안전자산에 대한 공부부터 시작해서 실전 투자, 포트폴리오, 매수 전략, 매도 전략 이런 부분을 어, 기본으로 가르쳐 드리니까 딜러 이상 가입하셔서 많은 이 그런 혜택을 좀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국제 시세, 국내 시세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지금 현재 국제 시세는 일 트로이 온스당 사천이백삼 불 칠십 센트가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팔, 살 때가 팔십칠만 이천 원, 팔 때가 칠십삼만 팔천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킬로그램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이억 삼천십이만 원, 이억 삼천십이만 원의 일 킬로그램 골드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버는 지금 현재 일 트로이 온스당 국제 시세가 오십칠 불 이십 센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만 이천칠백육십 원, 팔 때가 구천사백오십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일 킬로그램 실버바 소비자 가격은 삼백칠십칠만 팔천 원, 삼백칠십칠만 팔천 원의 일 킬로그램 실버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제법 많이 올랐습니다. 사 점 공구이, 어제가 사 점 공칠오죠. 예, 어, 제법 많이 올랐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달러 인덱스는 어, 오늘 아침에 지금 구십팔 점 구오칠, 어, 구십구 포인트 이상 올랐다가 또 빠지죠. 어쨌든 지금 달러 인덱스가 좀 올랐습니다. 계속 빠지다가 뭐 한 시간 타이밍으로 봐보면 그렇게 많이 오는 거예요. 계속 달러가 좀 빠지고 있는 형태죠. 자, 달러가 이제 빠지게 된 형태가 이제 이 일본에서 지금 금리를 인상한다. 그러면서 엔화가 강세가 되면서 지금 이제 달러가 빠지고 있는 이런 모양새입니다. 자, 달러는 빠지고 국채는 소폭 올랐기 때문에 뭐 전체적으로 보면 골드도 거의 보합으로 가는 박스권 횡보를 하는 그런 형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아침 원 환율이 지금 이제 천사백칠십일 원입니다. 예. 제가 아침 체크할 때마다 천사백칠십삼 원이었는데, 예, 지금 뭐, 어, 환율은 정말 뭐 정말 등락이 엄청 심한 그런 뭐 원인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사실 이 환율은 정부가 관리하는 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은행에서 관리를 하죠. 한국은행에서 뭐 어떤 분이 이제 댓글을 그렇게 또 이 정부에서는 환율 관리도 안 한다 이렇게 어 지금 그런 댓글도 달았는데, 환율은 한국은행에서 조정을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국민연금과 연금하고 스와이프, 스와이프를 해서 이제 이 환율을 방어를 한다 이런 부분에 또 경제, 그 경제부에서도 어, 그에 참여를 했죠. 뭐 여러 가지 그래서 정부에서도 지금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뭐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이 환율은 신의 영역입니다. 어느 한 부분에서 이제 한국은행에서 국민연금과 스와이프를 통해서 환율을 좀 방어하겠다. 이건 가이던스를 주는 거거든요, 시장에. 결국은 그렇게 조정을 하는 건데 그게 이제 안 먹힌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예. 뭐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환율은 결과적으로 그겁니다. 미국이 금리를 빨리 내려야 돼요. 예. 금리를 빨리 내리고, 엔화가 지금 현재 어, 지금 금리 인상을 통해서 지금 강세가 됐기 때문에 아마 환율도, 예, 어느 달러가 떨어지면서 환율도 좀 살아날 가능성이 많다. 그리고 금리 차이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또 우리 환율도 뭐 경쟁력이 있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여튼 지금 현재로 봐서는 뭐 오늘 달러가 소폭 상승을 했지만, 어, 계속 이 약세로 갈 가능성이 많다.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정책 자체가 어, 이 달러 약세로 가는 걸 원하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미국 재무부에서도 일본 금리 인상하는 부분에 대해서 승인을 한 거죠. 자, 지금 뭐 금리를 사실 일본이 금리를 인상하고 싶다 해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 미국과 워낙 달러와 엔화가 엮여 있는 부분이 많고 국채가 엮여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뭐 이, 이 서로 양국은 음, 뭐 이미 또 이 스와이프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엔화하고 미국 그 달러하고 뭐 그런 내용이 많고, 우리도 한국도 스와이프 해달라 했는데 안 해줬잖아요, 트럼프 형님이. 예. 하여튼 어, 우리가 빨리 경쟁력을 많이 갖춰야 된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제이피모건에서 내년에 십이월 달뿐만이 아니라 일월 달까지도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어요. 뭐 그게 이제 결과적으로 내년에도 고용 둔화가 계속 지속될 것이다라는 어떤 예측에서 어, 금리 인하를 십이월 달이 아니라 일, 이월 달까지도 할 가능성이 많다, 요렇게 지금 나왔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제이피모건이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골드만삭스는 반대로 얘기를 했어요. 내년에 오히려 고용이 창출이 될 것이다. 왜? 이 트럼프 형님의 지금 음, 그 중간평가가 있죠. 그리고 지금 현재 오월 달에 연준 의장이 바뀌게 되면 금리를 급, 이, 이 내리면서 어, 큐이를 하겠죠. 예, 자금을 많이 풀 것이다. 그러면 고용 창출이 많이 될 것이고, 결과적으로는 금리 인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그렇게 섣부르게 예측할 내용은 아니다. 요렇게 지금 이제 음, 반대로 얘기를 했어요. 반대로. 제이피모건은 고용 둔화가 될 것이다. 골드만삭스는 아니다. 고용 창출이 될 것이다. 요렇게 지금 했는데, 사실 그 이 골드만삭스보다는 제이피모건이 조금 예측은 정, 이 정확도가 좀 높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어쨌든 뭐 제이피모건이나 골드만삭스는 월가의 뭐 주축이죠. 예. 그래서 이, 이 골드만삭스나 제이피모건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내용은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들어, 자, 이, 에, 이 시황 분석하는 데 중요한 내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어제 지금 미국의 이 코인이 내가 와 이런지 헤매는지 모르겠어요. 어제 좀 호재가 나왔거든요. 미국 상품거래소, 어, 사, 상품 선물거래위원회에서 현물 코인을 갖다가 어, 거래를 허용하겠다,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이러면 이건 엄청난 호재거든요. 그런데도 지금 뭐 아직까지 구천, 어, 구만 이천삼백 불, 오백 불 여기에서 이제 헤매고 있습니다. 예. 제가 앞전에 이제 위험지구는 벗어났지만 아직까지도 어, 이 제대로 상승 못하고 있다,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미국이 지금 금리 인하가 십이월 달에 다 할 거라고 예상하고 이제 이미 시장이 선반영이 됐어요. 우리는 항상 시황을 볼 때 양방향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죠. 만약에 금리 동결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
상당한 자산시장의 충격파가 올 가능성이 많다. 예. 어, 일부는 이제 그런 충격파도 대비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하여튼 모릅니다. 동결할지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이제 금리 인하다 이렇게 부러지치고 있고 지금 시장 반영은 돼 있는데, 만약에 금리 동결 나오면 자산 시장에 완전히 충격파가 오겠죠. 그런 어떤 시나리오도 준비를 해 놓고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부분입니다. 자, 이거는 골드 실버하고 영향은 없지만 우리가 이제 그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오피스 있죠. 어, 윈, 그 오피스 기능, 오피스 이 상품을 팔죠. 자, 뭐 엑셀, 뭐 파워포인트, 뭐 워드 프로세스, 뭐 여러 가지 이런 부분이 이제 오피스에 예, 있는데, 이게 이제 그 기업용하고 정부용을 어, 가격을 인상을 하겠다. 개인용은 인상을 안 하고 기업과 정부는 어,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이 가격을 인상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뭐 이거는 어쨌든 기업용이 있고 정부용이 있고 개인용이 있거든요. 네, 기업이나 정부에서는 이 예, 오피스 가격이 상승을 한다. 내년에 상승하겠다. 이렇게 발표가 났습니다. 자, 일본이 지금 금리 인하, 인상을 한다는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그 국채가 지금 현재 예, 급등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삼십 물 국채 응찰률이 사 점 사 배, 사 점 공사 배, 이천십구 년 이후에 최고 지금 응찰률이 나왔어요. 어, 여하튼 뭐 엔캐리 문제가 지금 엔화 금리, 일본의 제이오비 금리 인상 관련된 그 가이던스 하나에 지금 뭐 이 일본 국채 시장에 뭐 엄청나게 출렁거리고 있다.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일 점 구삼오, 십팔 년 만에 최고치다. 예. 하여튼 뭐 일본의 금리 인상으로 인해 가지고 뭐 미국도 마찬가지고, 어, 여러 가지로 엔화 자금이 지금, 음, 빠져나갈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미국 뭐 증시도 그렇고, 예, 지금 금리 인상을 한다는 그 일본 중앙은행의 금리 인상 때문에 엔캐리라고 많이 얘기를 하죠. 예. 달러도 지금 현재, 예, 빠지고 있고, 예, 여러 가지 영향이 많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일본은 해외 투자에 뭐 국채를 가지고, 어, 이, 이 나라를 운영하고 있지만 일 년 예산이 거의 국채 이자로 나가는 나라죠. 그런데 이제 뭐 <clears throat> 일본이 가지고 있는 해외 자산이라는 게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우리 한국하고 비교가 안 되죠. 예.
그런 영향을 지금 그때그때 잘 그, 뭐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뭐 주말장이고, 어, 시장은, 어, 뭐 흐름 지금 현재 실버는 조정받았지만 골드는 지금 현재 사천이백 불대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 뭐 전체 추세에서 별로 흐트러짐이 없습니다. 단지 실버만 고점에서 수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어제 하루는 조정받았고, 오늘은 올해는 오늘은 이제 반등 그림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염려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보이시고요. 뭐 네 시간 봉 보더라도 지금 등락을 하고 있지만 지금, 어, 여덟 시간 이상 상승 흐름을 타고 있기 때문에 뭐 큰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날씨가 지금 뭐 오늘까지 춥다 그러죠. 내일 좀 풀린다고 얘기를 하던데, 서울에는 출근 대란이 뭐 벌어졌다 뭐 이런 뉴스도 나오고 하던데, 어쨌든, 어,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어, 주말장 잘 마무리해서 이번 주도 성투하는 한 주 잘 마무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오일 금요일 골드 실버 시황정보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월요일, 아, 내일 토요일 주말 리포트에서 뵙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